몇 페이지야?
백육 페이지 십칠 번.
백육 페이지에 십칠 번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백육 페이지 보세요. 거기에 십칠 번 문제 질문했습니다. 자, 문제 그림을 한번 봐봐요, 여러분. 원 두 개가 있는데 두 교점 피큐가 만들어진 장면이야. 근데 두 원의 중심을 하나는 O, 하나는 C라고 했대. 네 점 P, O, Q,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래. 잘 봐봐. 선생님 하는 거 안 봐. 선생님 이렇게 생각해. 원이 이게 있잖아. 딴 거 다 필요 없는 거야. 원 하나 있고 조그만 원이 하나 더 있어. 만나는 교점 몇 개 나왔어? 두 개 나왔는 거야. 간단하게 보라고. 자, 이 점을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P라고 얘기했고 요 점은 Q라고 얘기를 한 거야. 괜찮지? 자, 이 장면에서 이 원의 중심이 O가 되고 요 작은 원의 중심을 C라고 한 거야. 그래서 사각형이 나온 거지 지금. 이 사각형 봐봐. 요렇게 생긴 사각형이야. 요 그림만 눈에 들어오면 돼. 자, 이 사각형 특징이 있다. 요 변과 요 변 둘이 똑같습니다. 요 변과 요 변끼리 똑같습니다. 맞잖아. 그림이 그렇잖아, 여러분. 어, 좋습니다. 이 사각형 넓이를 구해보세요라는 게 질문인데 잘 봐봐. 요 반지름이 얼마예요? 이거 사입니다. 문제에서 얘기한 거야. 얘 반지름이 얼마야 이거? 이거 이입니다. 역시 문제에서 얘기한 겁니다. 요 원의 중심은 영 콤마 영이었고 요 원 C의 중심은 삼 콤마 삼이었습니다. 다 풀었어요. 자, 이 기하 도형에 집중합니다. <clears throat> 저 사각형은 특징이 있다 그랬잖아. 여러분, 내 말 잘 들으세요. 교육과정에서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삼각형 두 개를 쪼갠다는 생각을 항상 해야 됩니다. 기본이야. 이 장면에서 얘를 잘 보세요. 오씨를 딱 이어봐. 자, 피큐를 역시 딱 이어봐. 피큐를 지나는 이 직선을 우리 지난 시간에 여러분 출제 확률 백 퍼센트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 선생님 얘기했어. 기억나지? 그럼 공통현의 방정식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두 원을 빼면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공통현 이 L 찾을 수 있겠어요? 두 원을 빼기만 하면 돼. 그러면 그게 두 원의 교점 피큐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현재 장면에서 이 사각형 넓이를 구하고 싶어. 그럼 보세요. 어떻게 하면 돼요? 다 했습니다. 보세요. 지금 오씨의 길이를 한번 봐봐. 얼마예요? 영 콤마 영과 삼 콤마 삼입니다. 얼마입니까?
그렇지, 삼 루트 이지. 그러면 이제 뭐만 구하면 되는 거야 이제? 그래, 요 반띵만 구하면 끝이야. 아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오씨 곱하기 요 반띵 중점을 내가 M이라 할게. 그러니까 지금 문제에서 사각형 O, P, C, Q의 넓이를 구한다는 것은 위에 삼각형 넓이 구해서 곱하기 이만 하면 되잖아. 그럼 위에 삼각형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뭐예요? 오씨입니다. 곱하기 높이 뭡니까? 피엠 아니에요. 곱하기 얼마? 이를 하면 사각형 넓이 나오는 거야. 결국 이 오씨의 길이가 방금 구했잖아. 삼 루트 이라고. 이 문제 출제한 사람은 피엠의 길이를 찾아보라는 얘기야. 다, 다른 말로 하면 공통현의 길이를 구해보라는 얘기야. 출제 확률 백 퍼센트라 했잖아, 선생님이. 공통현의 길이를 어떻게 구하냐? 얘는 피타고라스 정리인 거야. 자, 봐. 요 원의 중심 영 콤마 일에서 이 공통현의 방정식 구했지 아까. 두 원을 빼기만 하면 된다고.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면 그게 오엠이 나온단 말이야. 이해가지? 그럼 오엠 알고 오피가 얼마였어요? 사입니다. 반지름 사. 그럼 이 사 알고 오엠 아니까 피엠 구할 수 있잖아. 피타고라스 정리로. 피엠 구해서 곱하기 이 하면 공통현의 길이 피큐가 나오는 거야. 우리는 피엠만 구하면 끝인 거지. 그 이분 출제한 사람은 공통현의 길이 구해보세요 라고 질문하는 거야. 선생님 알겠나? 어, 쓰세요. 아까 선생님이 K라 두고 하고 하는, 하는 문제 있잖아. 그 문제 말고 지금 좌표를 내가 그래서 푸는 문제가 하나도 없지. 그러니까 너희가 이거를 빨리 캐치해야 돼. 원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도형기하를 많이 풀다 보면 좌표가 의미가 없단 말이야. 필요한 문제가 있고 필요 없는 게 있다고. 이거 그냥 기하 도형으로 푸는 거야 그냥. 자, 오늘 한 칠판 만에 끝내겠습니다. 접선의 방정식인데 이게 원의 방정식의 꽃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여기 가장 어려운 얘기가 그러니까 지금 가장 많이 나옵니다. 이, 여기에서 딱 세 칠판이면 끝난다. 아니, 한 칠판이면 끝난다. 자, 페이지 백칠 페이지입니다. 자, 미리 숙제 얘기할게. 맞습니다. 백십팔 페이지까지 하시면 돼요. 자, 온바이 끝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질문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배울 새로운 얘기가 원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자, 칠판 보세요.
어, 처음 배우는 게 아니니까 역시 요렇게 얘기를 좀 해볼게. 잘, 잘 들어보세요. 이 접선의 방정식도 결국은 뭐냐 하면 직선입니다. 자, 맞아요. 그럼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끝인 거야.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 구하려고 하면 여러분 잘 들으세요. 원의 방정식 구하려고 하면 디, 예, 좀 유식한 얘기로 하면 dimension이 달라지는 거야. 차원이 달라진다고. 잘 들으세요. 직선을 구한다는 것은 무조건 점을 두 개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직선이 있다고 하면 그 직선을 고정하고 싶어 너희가. 점 한 개, 점 두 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유일하다. 자, 원을 구하려고 하면 점이 몇 개 필요하다고? 세 개가 필요하다고. 무조건이야. 세 점을 알아야 됩니다. 아, 세 점을 안 줬는데요. 그러면 다른 조건을 줘야 돼. 이해가? 그러니까 쌤이 이제 자꾸 틀을 깨봐. 접선의 방정식도 직선이란 말이야. 그럼 직선 구하려고 하면 조건이 몇 개 나온다는 얘기야? 무조건 두 개라고. 그거를 누가 빨리 찾느냐가 핵심인 거야. 알겠지? 그, 그, 그거를 찾는 방법이 뭐예요, 선생님? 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기울기입니다. 기울기를 찾아야 돼. 문제 조건을 줄 거란 말이지. 안 줬는데, 선생님? 준다니까. 두 번째는 한 점을 줘야 돼. 혹은 y 절편을 줘야 돼. 똑같은 얘기잖아. 그러면 무조건 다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림 한 개로 지금 설명을 좀 해볼 텐데 처음 배우는 게 아니니까 잘 따라와 보세요. 원이 있습니다. 공식 외우고 할 필요 없다고. 이것만 보면 돼. 원의 중심이 있어요. 이게 A, B라고. 그러면 접선을 내가 하나 아, 아무거나 랜덤하게 하나 만들어봐. 접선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게 지금 접선이란 말이야. 원의 접선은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 접선 구하려면 조건이 몇 개 필요하다고? 두 개 필요하다니까. 가장 첫 번째 조건입니다. 원이 있어. 원에 뭐를 주느냐? 기울기를 주는 거야. 그럼 봐봐 이제 조건 첫 번째 돼. 자, 관계는 간단한 거야. 기울기를 줘. 기울기를 내가 기울기 M이라 할게. 아이고 또 나중에 또 M이 뭘까 하면 안 된다. 자, 기울기 M을 내가 U 했다고. 그러니까 요즘 하는 말로 학생들이 다른 반에 가니까 이 학년 되면 큰 U 하던데. 큰 U. 아닌가? 기울기를 내가 큰 U 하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접했다 가는 순간 무조건 예의가 있어야 돼. 무조건 수선의 발을 내려야 됩니다. 이걸 H라고 써볼게. 원의 중심 C라고 쓰겠습니다. 이 직선 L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얘는 무조건 뭐가 돼? 반지름입니다.
그러니까 기울기를 큰 U 했다 그러면은 뭐만 알면 돼? y절편. 그러니까 잘 들으세요. y는 엠엑스 플러스 n인데 이 접선을 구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얘가 필요하다고. 그럼 얘를 어떻게 지금 구합니까? 얘 구하는 방법은 지금 얘기한다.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쓰면 그 거리가 얼마? r이 된다는 사실로부터 n을 구하면 끝인 거야. 쉬워 어려워? 쉽지? 자, 공식을 달달달 외울 수 있게 내가 또 설명해 줄 거다. 근데 다 필요 없는 거야 사실은. 이게 다야. 자, 기울기를 큰 U 했을 때 푸는 방법이야. 두 번째, 이 번이다. 요번에는 접점을 할 때야. 접점 엑스 원, 와이 원 그놈을 큰 U 했다고. 얘야. 그럼 접점이 쌤 어디 있는데요? 만들어 볼게. 잘 봐. 지금 내가 소연아 왜 아직 덜 나왔나?
그치.
어, 그래. 자, 엑스 원, 와이 원에 대해 잘 봐봐, 잘 봐봐. 접점을 아는 순간 기울기를 줬다는 얘기야. 응? 못 믿겠는데 선생님? 아니야. 믿어봐, 믿어봐. 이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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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요 직선하고 요 직선 지금 뭐하고 있어? 수직하고 있지. 그렇잖아. 대답해봐, 대답해봐. 여기서 씨에이치, 씨에이치입니다. 씨에이치의 기울기 명근아 얘기해봐.
A 마이너스 X
어, 에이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비 마이너스 와이 원.
B 마이너스.
괜찮나? 이게 씨에이치의 기울기야. 그러면 내가 접점을 주는 순간 뭘 가르쳐준 거라고? 기울기를 가르쳐준 거라니까? 그럼 우리의, 우리 접선에 접기 쓰는데 나중에 뭘 접지 하면 안 된다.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는 얘 곱하면 얼마 나오는데? 마이너스 일. 따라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와이 원 분의 a 마이너스 엑스 원. 치야. 자, 기울기 알았지? 한 점 알았지? 직선의 방정식 구하면 되는 거지. 공식 외울 필요가 없는 거야. 이 구조를 생각하면 돼. 마지막이 돼. 세 번째. 어? 이게 빈도 일 위입니다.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 나오는 형태예요. 지금 이게 뭔데요? 이거 확장도 내가 설명해 줄게. 얘는 원 밖에 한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 자, 뭘 지난다고? 원 밖에 한 점. 그러니까 여기 점이 하나 있어. 요 점을 내가 A라 할게. 이 점의 좌표를 P, Q라 할게. 근데 제목 붙인다. 이 A가 P, Q인데 이 점의 정체가 뭐라고? 반드시 원 밖의 한 점입니다. 그놈을 큰 U 했을 때, 자, 선생님 빨간색 쓰는 거 요거 유일하다. 원 밖에 한 점을 지난다. 그러면 어쨌든 직선을 구하는 거니까 뭐만 지금 모르는 장면이에요? 기울기를 모르잖아. 그럼 봐라. 얘를 y는 기울기를 몰라. x 마이너스 p 플러스 q라고 쓰면 되는 거 아닌가? 되잖아. 이제 뭐만 구하면 돼? 기울기. 쌤 어떻게 구합니까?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D와 R이 같다는 사실로부터 이 M을 구하면 끝인 거야. 다시. 자, 점 A가 P, Q입니다. 이게 접선이야 지금. 근데 이마 기울기를 내가 모른다고. 근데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은 내가 저렇게 식을 세울 수 있잖아. 이제 미지수는 M밖에 없는 겁니다. 원의 중심에서 저 새끼 하얀색 저 직선까지의 거리가 얼마? R이 나온다 그러면은 미지수는 M 한 개밖에 없잖아 지금. 그게 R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럼 M 구할 수 있겠지? 그럼 끝인 거지. 자, 아저씨 말 이해했어요? 요 세 개가 전부입니다. 이제 여기 좀 확장되는 개념이 중요하겠지? 살을 좀 붙여줄게. 접선의 방정식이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를 내가 한 번 더 하면서 살을 붙입니다. 보라색 나와라. 시작합니다. 기울기를 큰 U한 장면입니다. 원에 접하는 직선에 기울기를 알 때는 반드시 접선은 두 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동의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당연하지 않겠어요? 이 기울기와 같은 접선이 하나 더 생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해가? 기울기를 알았다는 얘기는 접선이 무조건 몇 개라고? 무조건 두 개입니다. 자, 잊으면 안 됩니다. 무조건 두 개예요. 오케이? 예, 계산하면 무조건 두 개 나와야 됩니다. 이 N을 어떻게 찾는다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찾으면 끝입니다. 음, 딴 거 외울 필요가 없는 거야. 두 번째, 접점을 알 때는 접선이 몇 개 나온다고? 접점을 알아. 이거 한 개밖에 안 나옵니다. 내가 접점을 내가 알잖아. 그 요 점을 지나면서 원에 접한다 하면 접선이 한 개밖에 없어요. 그런데 원 밖에 한 점을 내가 알고 있다. 접선 그리면 접선은 무조건 몇 개? 두 개. 이렇게 하나 더 생겨야 됩니다. 이렇게. 이, 이해 가자. 무조건 몇 개? 두 개 나와야 돼. 접선 두 개가 나와야 됩니다. 자, 이 구조 일단 기억했죠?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얘를 조금 세분화 내가 시켜보겠습니다. 일단 빈도 일 위 얘기할게. 얘입니다. 자, 얘는 필연적으로 여러분 내심과 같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요 조건은 필연적으로 내심과 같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내심의 정의가 뭐라고?
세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내신하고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보세요. 오늘 여러분들이 먹을 뻔한 겁니다. 뭐? 쭉! 쭉! 자, 보세요, 보세요. 원바퀴 한 점이 돼. 접선을 몇 개 그릴 수 있다고? 두 개. 자, 이 장면에서 잘 보세요. 접점, 접점. 태훈아, 이게 뭐고? 어, 아이스크림 콘 모양입니다. 출제 확률 백 퍼센트. 어, 어. 틀리면 인간도 아니다. 출제 확률 백 퍼센트다. 그래서 아이스크림 콘 모양. 아이스크림 콘 모양을 보면 예의가 있어야 돼. 너희나 뭐가 있어야 된다고? 예의가 있어야 돼. 자, 이 모양만 나왔는데 너희는 나도 모르게 막 안 걷고 싶어. 지금도 봐서 손을 잡고 있거든. 하지 마라 하고 있는데 지가 손이 막 가는 거야. 지가 손이 막 가가지고 막 긋고 있는 거야. 봐, 지금도 봐. 막, 뭐, 몸이 막 움직이잖아. 지가 막 긋고 있는 게 막 그만해라 하는데 막 계속 긋고 있다니까. 안 된다 하면서 어 이렇게 다 긋고 있어요. 보이나? 아이스크림 콘 모양을 보는 순간 본능에, 본능에 충실해야 돼. 아까 누, 어떤 학생이 질문한 문제와 그림하고 어때요? 작도가 똑같지? 아유야. 자, 보여? 여기서 정말 중요하게 생긴 도형이 나왔습니다. 이 말은 선생님이 이렇게 생각해요. 자, 봐봐. 능근아. 자. 양궁 모양, 양궁 모양 보여요? 출제 확률 백 퍼센트입니다. 자, 잘 듣습니다. 요 그림이 나올 때는 여러분 이 도형 기하를 생각해야 돼요. 요 위에 있는 새끼입니다. 밑에 게 똑같잖아요. 자, 이 도형 기하의 특징입니다. 아무리 더럽게 나오더라도 좌표 따위는 필요 없어요. 엑스와이 축 필요 없습니다. 자, 이 그림에서 도형 기하로 끝을 냅니다. 발! 보세요. 원래 중심입니다. 요 점이 A예요. 안 헷갈리게 선생님 그림 그려주는 겁니다. O입니다. 요 점을 선생님 P라고 썼어요. 요걸 Q라 쓰겠습니다. 그럼 이게 B가 됩니다. 괜찮지? 요거 중점 M이라고 해서 얘를 M이라 쓸게요. 위쪽 반띵만 내가 구했습니다.
중삼 때 배웠던 성질이 있죠. 여기서 다 사용됩니다. 닮은 도형 몇 개 나와요? 세 개 나옵니다. 닮은 도형. 보여요? 자, 이 각과 이 각이 어때요? 같습니다. 자, 이제 보여야 됩니다. 같아야 됩니다. 자, 이 각과 이 각이 어떻게? 같다고? 그러니까 요 새끼 직각삼각형, 요 직각삼각형, 큰 직각삼각형. 도형기하로 푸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 알아야 되는 식이 몇 개 있습니다. 잘 보세요. 기계처럼 알아야 됩니다. 이거 선택의 문제가 아니다. 자, 요 변의 길이 X, 요거 Y. 자, X, Y를 막 외우라는 얘기 아니에요. 모양을 기억합니다. A, B. 자, 보여요? 자, 중삼으로 돌아가 봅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아이. 자, 요거 Z. 다 필요하니까 쓰는 겁니다. 자, 첫 번째야. H 곱하기 Z는 요마 곱하기 엄마입니다. 는 뭐? X 곱하기 Y. 졸라게 많이 사용됩니다. 이거 생각해야 돼요. 생각해 넓이 구하는 공식 아닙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괜찮지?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다. 혹시 바로 얘기할 수 있는 친구도 있는가? 자, 얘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기억나요? 그러니까 내 얘기는 x의 제곱을 a 곱하기 z 이렇게 기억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모양을 기억하라고. 얘의 제곱은 이거는 선택이 아닙니다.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 연마 곱하기 연마. 세 번째입니다. 얘의 제곱은 연마 곱하기 연마. 다시 y의 제곱은 b 곱하기 z. 자, 네 번째입니다. H의 제곱은 a 곱하기 b. 전부 닮음으로 증명 가능합니다. 이제 지금은 외우는 거야, 너희가. H의 제곱은 a 곱하기 b. 자, 요 네 개 이용하는 거. 시험에 나옵니다. 자, 임마는 필연적으로 이 도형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이해했죠? 자, 좀 더 확장합니다. 요각 두 개는 어때요? 같습니다. 합동인 삼각형 두 개 나온 장면이야. 이때 자 봐. 아까 지었잖아요. 지었잖아요. 아까 아까는 여러분 이게 수직이 아니었대. 지금은 수직이다. 다릅니다. 아까 그거하고. 아까 왜 누가 질문? 아, 현서가 질문했나? 아, 십칠 번이나 십팔 번이었나? 하여튼 그거 좀 전에 풀었던 거 있잖아. 그건 다릅니다. 얘하고. 근데 선생님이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 피큐가 뭐예요?
현이지. 피큐가 현인데 얘는 좀 독특한 현입니다. 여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수직한 장면이야 지금. 직각삼각형 두 개 나오는 상황입니다. 아까 걔하고는 다른 거야. 모양을 잘 기억해야 돼. 아까, 아까는 요렇게 있었잖아요. 요런 현이었지 않습니까? 얘 지금 다르잖아 지금 모양이. 접하고 있다고. 알겠습니까? 자, 요 장면을 내가 확장해 볼게. 다 있다. 접! 자, 필연적으로 선생님 뭐라 했어 이거? 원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긋는다라는 문제는 내심과 연동될 수밖에 없다고. 지금 그림을 한번 봐봐. 이렇게 쓰고 나니까 어! A, B, C, E, E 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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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다. 어때? 이해가? 여기도 아이스크림, 여기도 아이스크림. 예의가 있어야 돼. 수선에 뭐? 발. 이해가? 그럼 이거 두 개 합동, 이거 두 개 합동. 딱 내심 딱 나왔지. 그러면 너희는 뭔 생각해야 되느냐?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만들었다라는 장면을 생각해야 돼. 알겠지? 같이 생각해줘야 됩니다. 음. 자, 내가 이게 생각하니까 또 한 개 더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보세요. 그러니까 다음 시간 오면 극선의 방정식 해주세요. 그래. 다시 뭐라고? 명근아?
극선
극선. 극선의 방정식 얘기해주세요. 그래야 돼. 이 극선의 방정식 현재 교육과정 외인데 극선이란 말을 안 해. 내 선생님 가르쳐줄 거야. 일 초만에 풀 수 있는 방법 가르쳐줄 거야. 외우고 있어야 돼. 근데 그냥 외우게 할 수는 없잖아. 내가 증명해 줄 거야. 그 다음 시간에 얘기해야 돼. 극선. 자, 지금 내가 얘기할 건 다른 게 아니고 요 얘기할 겁니다. 잘, 잘 보세요. 접선 중에서 공통접선이 졸라 중요하거든. 아마 내 다음에 질문하기 싶어. 근데 지금 내가 얘기할 것은 뭐냐 하면 잘 들으세요. 접선이 서로 수직한다. 뭐?
접선 서로 수직.
자, 자 집중합니다. 선생님이 그림을 이렇게 그렸을 뿐이지 착각하면 안 돼요. 자, 요 일 번이나 이 번 직선은 자, 일 번, 이 번입니다. 얘들은 전부 다 원에 접하는 접선입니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얘 기울기 없고 얘 기울기 영이란 얘기 아니에요. 얘가 틀어져서 그려질 수 있습니다. 그냥 쉽게 내가 그린 거야 이렇게. 자, 이 장면에서 선생님이 할 게 뭐냐? 원을 하나 그려줘. 그립니다. 한 개 더 그린대. 원을 하나 더 그려.
선생님 이게 뭔데요? 잘, 잘 듣습니다. 두 원이 만나는 교점이 여기 발생한 거야. 요 교점에서 이 하얀색 원의 접선을 그리면 접선이 얘인 거야. 자, 보이자? 상기 들어갑니다. 요 두 원의 교점에서 보라색 원의 접선을 그리면 접선이 얘야. 근데 하필 이 접선 두 개가 수직할 때라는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런 문제를 만나면 접선을 이런 식으로 먼저 그리고 원을 그리는 거야. 질문을 뭘 하냐 하면 이 하얀색 원의 중심이 있겠지. 보라색 원의 중심도 있다고. 얘를 C라 하고 얘를 C'라 할게. 만나는 교점을 P라 할게. 무조건 피타고라스 정리가 나온단 말이야. 요 그림에서 무조건 피타고라스 정리 나온다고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리려니까 너무 쉬운 것 같지? 쉬우면 어떻게 안 나와? 틀어져서 나오지. 틀어져서 나온 걸 이렇게 그림을 보란 말이야. 그럼 다 한 거야. 자, 봐봐. 중심, 중심 아니야. 원중심, 원중심 안 돼. 그 C, C prime이라는 선분은 중심거리지. 자, 이 말은 뭐지? 이 보라색 원이 뭐야? 반지름인 거야. 얘는 하얀색 원의 반지름이지. 이 식만 쓰면 다 풀린다. 다시 두 접선이 뭐하고 있다고 지금? 수직하고 있다. 별표 네 개입니다. 두 접선이 수직한다 그러면은 그림을 작도를 이렇게 하시라고. 여기서 뭘 쓰면 된다고? 피타고라스 정리만 쓰면 된다. 다시 이 원의 반지름 large R, 이 원의 반지름을 small r, 요거는 뭐? 중심거리. C, C prime의 제곱은 R 제곱 더하기 small r 제곱으로 문제를 풀면 된다. 분명히 여러분 헷갈릴 때가 옵니다. 그때 작도를 이렇게 하시면 된다. 필기합니다. 음, 한번 배웠기 때문에 선생님 이 정도 설명해도 되지 싶습니다. 다음 시간 오면 그건 뭐? 극선의 방정식 얘기하라 그래, 그랬대 선생님이. 일단 요 특징적인 도형들 생각하면서 접선의 방정식 문제 좀 푸시면 되고, 오늘 질문해봤지? 다, 다음 시간 또 풀다가 잘 안 되면 질문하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뻐 넘어가세요.